근데 이, 이 공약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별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
어.
네. 공약집에 일자리를 천 개, 뭐 만 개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는 건 다 뻥입니다.
음.
일자, 일자리 개수를 제시한다는 것 자체가
그럼요.
음.
불가능하거든요. 우리 지역에 이런 산업을 들여와서 이 정도의 수준이 되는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. 처우가 어느 정도 되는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데, 어디에선 일자리가 없어지고 여기에선 늘어나는데 그걸 국회의원이 다 일일이 파악할 수 있을까요? 좀 불가능한 얘기죠. 예. 그래서
대표적인 게 엠비 때 칠사칠.
네.
라고.
<laughs>
<laughs> 영진 시장의 삼삼삼 공약도 있었는데.
어, 갑자기 쑥 들어갔죠, 이제.
예, 이게 없.
삼삼 공약이 허경영 공약인데. 네.
거짓말을 습관처럼 하며 스스로 그대로 믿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? 정답 이거지요. 네.
거짓말을 습관처럼 하는 거. 선거 공약.
자, 아니에요.